안녕하십니까. 거꾸로 투자하는 쇼킹부동산입니다. 미국 십 년 국채금리가 다시 사 퍼센트를 돌파했습니다. 이미 국내 경제 상황은 심각한 위기 신호가 계속 포착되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 이런 환경에서 어떻게 될까요? 영상 시청 전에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월 수출 실적이 발표가 됐습니다. 수출 감소세가 마이너스 칠 점 오 퍼센트로 일월달 십육 점 육 퍼센트에 비해서 크게 감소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이 수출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 차례 말씀드렸죠. 한국 지디피 성장률과 밀접한 연관이 있는 지표입니다. 자, 이 지디피 성장률은 결국 한국 기준금리에 영향을 주는데, 그동안 대한민국에서 약간 통화정책을 소극적으로 운영하는 근본적인 이유 중 하나가 경기 침체와 그리고 또 하나가 장기 물가 하락 전망이었거든요. 그 원인 중 하나가 지금 어, 수출 감소세였는데 수출 감소세가 눈에 띄게 개선되는 모습이 나왔다는 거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수출 데이터는요, 조업일수를 고려한 일평균 수출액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관세청 기준으로는 수출 감소세가 마이너스 칠 점 오 퍼센트지만 일평균 수출 감소액은 십오 점 구 퍼센트 감소라는 거죠. 그래서 작년 십이월 달에 일평균 수출액은 구 점 오 퍼센트 감소, 올해 일월 달에 일평균 수출액은 십사 점 육 퍼센트 감소였는데 이월 달에서는 십오 점 구 퍼센트로 오히려 수출 감소세가 확대되고 있다는 게 나타난 거죠. 수출 시장 침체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두 번째, 일월 산업활동 동향이 나왔습니다. 생산, 소비, 투자 세 가지 중요한 지표가 동시에 발표가 되는데, 제조업 생산은 영 점 오 퍼센트로 반짝 반등을 했어요. 하지만 반도체가 감소하고 있다고 합니다. 재고율이 외환 위기 이후에 최고 수준이라고 합니다. 또 하나 문제점은 소비가 삼 개월째 감소세가 이어나고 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대한민국 수출 부진하죠. 여기에 소비까지 부진하다 보니까 내수, 수출 모두 다 동시에 침체가 가속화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경기 상황을 나타내는 동행종합지수 순환변동치는요, 전월 대비 영 점 사 포인트 하락, 선행종합지수 순환변동치는 전월 대비 영 점 삼 포인트 하락을 했습니다. 이 두 가지 지표 모두 다 백 이하인 구십구 점 사, 구십팔 점 오를 기록하고 있죠. 자, 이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게, 이 동행종합지수 순환변동치나 선행종합지수 순환변동치가 백이 넘었을 때 어떤 이벤트가 있는지 아시나요? 금리 인상이 있었죠. 그리고 마이너스로 들어갔을 때는 금리 인상이 멈추거나 또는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됐다는 겁니다. 현재는 백 이하로 들어갔고 그 하락폭이 점점 확대되고 있다는 거죠. 자, 대한민국 수출 감소세, 소비 감소가 동시에 찾아왔습니다. 기준금리 결정에 두 가지 키포인트에 동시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 물가와 성장률이죠. 자, 물고, 물가의 수요측 인플레이션 압력을 완화시키고 수출 감소는 성장률 둔화를 야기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자, 현재 이월 씨피아이 전망치는 오 점 일 퍼센트입니다. 일월 달에 오 점 이 퍼센트로 깜짝 올라갔었는데 여기서 소폭 떨어진다고 봐요. 자, 그런데 이월 씨피아이가 중요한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차피 삼월 금통위가 없기 때문에 지금 금통위에서는 사월, 이제 사월 금통위에서 삼월 씨피아이를 보고 통화정책 최종금리를 삼 점 칠오 퍼센트로 갈지 삼 점 오 퍼센트로 갈지 결정한다는 걸로 봤습니다. 근데 한국은행은 지금 삼월 달에 사 퍼센트가 물, 사 퍼센트의 물가를 갈 것으로 기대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자가 보이게 되면은 제가 볼 때는 금리 인상은 안 하게 될 것이고 대한민국 최종금리는 삼 점 오 퍼센트로 끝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올해 말에 삼 퍼센트 초반 수준의 물가 상승률을 기대하고 있죠. 자, 하지만 한국은행에서도 조심스럽습니다. 삼일절이 끝나고 한국은행에서 비오케이 이슈노트를 통해서 물가 여건 변화 및 주요 리스크 점검이란 보고서를 발간했습니다. 국제유가와 공공요금 인상이 올해 물가 향방을 가를 것이다. 불확실성이 크다는 거죠. 그래서 이 보고서 종합평가를 보면은 향후 물가 오름세 둔화 흐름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나 적지 않은 리스크 요인들이 잠재해 있는 만큼 향후 물가 둔화 흐름이 더디게 진행될 가능성에 유의할 필요가 있다. 뭐 대표적으로 두 가지죠. 국제유가가 뛰는 경우, 그리고 공공요금이 예상보다 더 올라가면서 그에 따른 파급 효과, 예를 들어 이제 서비스 요금 인상으로 압력으로 얘가 작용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해서 한국은행에서는 물가가 낮아질 것으로 예상하긴 하지만 이런 리스크 있는 거는 알고 있어라 하고 이제 보고서를 냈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굉장히 안 좋은 소식이죠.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가 사 퍼센트를 돌파했습니다. 지금 이제 연준의 매파적인 위원들이 계속해서 강성 발언을 쏟아내고 있고, 나오는 지표마다 물가 안정, 안정이라기보다는 물가가 더 올라갈 가능성을 제시하다 보니까 채권 금리가 계속 치솟고 채권 가격은 추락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더 높은 기준금리, 더 멀어진 금리 인하 시점을 예상을 하고 있고, 그것이 지금 금융시장에 큰 충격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거죠. 한국 국채금리도요, 계속 상승 추세입니다. 뭐 전 세계 유동성 지표인 미국 국채금리가 움직이니까 당연히 따라가겠죠. 지금 국채 이 년물 같은 경우는요, 사 퍼센트에 육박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월 중순 이후에 오 년물 금리 인상에 따른 대출금리 상승도 지금 부동산 시장에 일부 영향을 주고 있어요. 사 퍼센트 초반 정도에 나올 줄 알았는데 막상 대출 실행해보니까 사 퍼센트 중반이네. 게다가 최근에 호가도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이 올라간 호가에 올라간 대출금리가 부담스러워서 구입을 꺼리는 경우가 꽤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숨고르게 들어갔다 저희가 이렇게 표현을 드렸죠. 다만 혼합형 금리 상품이 올라갔다 하더라도 그게 침체로 이어질지는 좀 봐야 돼요. 왜냐면 지금 변동형 대출 상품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거든요.
카카오뱅크에서 변동금리 대출을 삼 점 구 퍼센트부터 시작하고 있고, 케이뱅크도 신규 취급액 기준으로 무려 삼 점 구일 퍼센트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신규 취급액 기준 코픽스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들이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때 제일 먼저 선택해야 되는 대출 상품은 신규 취급액 기준이고 사 퍼센트 전후면 무조건 그거부터 고려를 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상품이 인터넷 은행으로 많이 나와 있고, 현재 지금 주택을 구입하시는 젊은 분들이 인터넷 은행의 의존도가 높다 보니까 지금 다른 은행들도 좀 경쟁에서 밀리, 밀리는 우려가 있을 것이고, 그에 따라서 다른 은행도 변동형 대출 상품을 낮게 유지해서 특판으로 내놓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장 금리 변화, 채권금리 변화에 따라서 부동산 시장 변화가 크진 않을 거라고 봐요. 오히려 지금 전세자금 대출 금리는 더 많이 낮아졌거든요. 자, 미국 긴축 발작에 따른 부동산 시장 영향을 보시려면요, 미-, 은행 예금금리를 주시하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은행연합회의 소비자 포털이라는 사이트 가시면은 주요 은행들의 예금금리를 바로바로 비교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삼 점 육에서 삼 점 칠오까지 올라갔어요. 얼마 전에는 삼 점 오에서 삼 점 육이 대세였다가 최근에 은행채 금리가 올라가니까 얘도 따라 올라가는 구조였거든요. 아마 조만간 삼 점 팔 퍼센트대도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근데 지금 현재 기준금리가 삼 점 오 퍼센트잖아요. 은행 예금금리 삼 점 팔 퍼센트면요, 원래 나와야 되는 일반적인 수준의 예금금리가 나타나고 있고 그에 맞는 지금 코픽스 금리가 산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일 년물 은행채 금리가 더욱더 많이 뛰어서 뭐 사 퍼센트, 사 점 이 퍼센트, 뭐 사 점 오 퍼센트까지 치솟을 수도 있겠지만 그건 미래는 알 수는 없지만, 일단 현재 이월 지표가 미국에서 굉장히 안 좋게 나왔고 그 안 좋은 지표에 따라서 채권금리가 맞춰졌음에도 불구하고 은행 예금금리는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올랐거든요. 그래서 지금 부동산 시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을 거라고 지금 분류하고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소식 환율입니다. 환율이 천삼백이십 원대까지 급등했다가 이제 어제장에서 천삼백십 원대 수준까지 낮아지게 됐죠. 아니, 미국 국채금리가 치솟고 있는데 왜 원달러 환율이 낮아졌을까? 그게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바로 중국의 경제지표 발표 영향을 받은 겁니다. 요동치는 환율, 중국 경기 개선 기대감에 급락. 자, 중국 제조업 피엠아이가 오십이 점 육이 나왔습니다. 이전치 오십일, 오십 점 일, 그리고 예측치 오십 점 오를 한참 치솟은 수치거든요. 그리고 중국 차이신 제조업 피엠아이도 오십일 점 육으로 확실한 경기 개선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원래 오십을 기준으로 오십보다 낮으면 경기 위축, 오십을 넘으면 오-, 경기 확장을 의미하는데 단숨에 사십구 점 이에서 오십일 점 육까지 올라가다 보니까 중국 경기가 나아질 거란 기대감, 그리고 여기에 위안화 강세, 대한민국 원화도 동조화 현상이 나타난 겁니다.
자, 환율에 영향을 주는 요인은 워낙 다양합니다. 진짜 다양해서 이건 뭐 예측이 불가능하다고 하잖아요. 신도 모른다, 귀신도 모른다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미국에서 워낙 금리를 많이 올릴 가능성, 긴축 가능성이 이제 부각이 되다 보니까 미국 달러화를 제외하고 전체가 전반적인 약세가 있는데 대한민국 유난히 그게 크게 나타난 측면이 있었어요. 근데 어떤 분들은 이제 대한민국이 기준금리를 덜 올려서 그렇다고 말씀하신 분도 있지만 그것도 영향은 없진 않겠지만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엔화의 약세, 위안화의 약세 이런 주변 국가의 환율과 대한민국 주력 상품의 사-, 산업의 성장 전망까지 복합적으로 작용되어 있기 때문에 환율 하나 타켓, 타겟팅해서 이제 통화 정책을 세우지 않는다고 한국은행 지금 계속 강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볼 때는 부동산 전망을 할 때 딱 환율 하나만 보지 마시고 좀 여러 가지를 복합적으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요즘은 이제 연준의 통화 정책보다는 한국은행의 통화 정책에 좀 더 집중을 하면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아, 마지막 소식입니다. 삼월 이일 전후로 많은 부동산 제도가 변화가 생기죠. 일단은 여섯 가지의 대출 규제가 폐지가 됩니다. 그래서 그중 대표적인 거 두 가지를 말씀드리면 다주택자가 규제 지역 내 주택담보대출을 받는 것을 허용해 주겠다고 합니다. 원래 다주택자가 비규제 지역에서 주택담보대출 받는 건 육십 퍼센트까지 가능한데 규제 지역에서 받는 건 안 됐거든요. 이제 그것이 허용되게 됐고요. 생활안정자금 목적의 주택담보대출 한도도 폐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역전세를 맞은 집주인들이 본인이 살던 집을 근-, 이제 기반해서 생활안정자금 대출을 끌어서서 부족한 전세금을 반환한 목적으로 많이 사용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외에 임차보증금 반환 목적의 주택담보대출의 각종 제한 규정을 모두 다 풀어줬습니다. 지금 유일하게 대출 규제에서 안 풀어준 거는 이제 디에스알 규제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더불어서 청약제도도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먼저 청약 당첨 일 주택자의 기존 주택 처분 의무가 폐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처분 의무 부여받았던 사람들도 소급 적용돼서 없어지게 되고요. 앞으로 청약 넣으실 때 이제 일 순위 청약 추첨제에 넣으실 때 뭐 원래 처분 조건 걸었어야 되는데 이제 그럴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또한 투기과열지구에 원래 구억 이하 주택만 특별공급이 진행됐었는데 이제는 투기과열지구에 구억 이상 주택도 특별공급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내 올해 하반기에 강남권 분양이 많이 쏟아지거든요. 거기가 아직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되어 있는데 거기도 신혼부부 특별공급이나 다자녀 특별공급들 나오게 될 겁니다. 또한 이월 이십팔일부터요, 무순위 접수에 유주택자도 청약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원래 무순위 접수에 두 가지 요건이 있었죠. 지역 요건이 있었고 무주택 요건이 있었는데 지역 요건은 진작에 빠졌고 무주택 요건도 이번에 빠지게 되면서 전국에서 그리고 유주택자, 무주택자 할 것 없이도 줍줍 무순위 접수에 청약이 가능해지게 됐습니다. 이월 이십팔일부터 적용됐기 때문에 삼월 팔일날 예정된 둔촌주공 무순위 접수에는 전국적으로 무주택자, 유주택자 모두 청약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민영주택 추첨제 확대는요, 사월 일일부터 시행이 됩니다. 투기과열지구의 이제 공급이 확대될 때 이 추첨제 물량 확대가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의 영상 요약해드리겠습니다. 한국 이월 수출 감소했습니다. 일월 십사 점 육 퍼센트 감소해서 이월 십오 점 구 퍼센트로 감소세가 확대가 됐습니다. 일평균 수출액 기준입니다. 이월 산업활동 동향이 발표가 됐는데 소비가 석 달째 감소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경기 동행지수, 선행지수 모두 다 동반 하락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경기가 예상보다 안 좋아지고 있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가 사 퍼센트를 돌파했습니다. 하지만 환율은 중국의 영향으로 천삼백십 원 선에서 마무리가 됐는데 오래 가기는 힘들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시장금리가 치솟다 보니까 기업들의 자금 조달 비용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부동산 시장 같은 경우는 단기 자금 시장, 이제 금융채 일 년물 이하 금리에 여-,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는데 지금 예금금리 자체는 지금 많이 바뀌고 있지 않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에 미국 채권금리 인상이 직접적으로 영향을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만약에 예금금리가 부동산 시장을 위협하는 수준까지 올라가게 된다면 그때 저희가 별도의 영상으로 다시 미리 경고를 드리겠습니다. 자, 삼월 이일부터 대출 규제가 대폭 완화됐다는 점 강조드렸고요. 청약제도도 바뀌게 됐습니다. 특히 무순위 접수에서 무주택 요건이 없어졌다는 거, 아무래도 많이 나올 무, 이제 줍줍에서 이제 무주택자, 유주택자가 동시에 경쟁을 하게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쇼킹부동산의 더욱 솔직하고 공격적인 방송 멤버십 영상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내 집 마련, 공격적인 내 집 마련을 준비하는 무주택자뿐만 아니라 투자자를 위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구독 버튼 옆에 가입 버튼이 있거든요. 여기서 가입하실 수가 있고, 아이폰 같은 경우는 이제 피씨에서 가입을 먼저 하시면은 아이폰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효과적인 내 집 마련 정보와 청약, 분양권 투자 정보, 초급매, 재개발 추천과 부동산으로 부를 쌓기 위해 알아야 되는 제도까지도 총정리 주 삼 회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